아니고 난 뭔 이상한 어? 피해자가 난데 뭐 엮을 게 없으니까 이걸로 해갖고 인지했다고. 여기서 녹음 내용이 나오죠. 경찰관한테 욕하고 한 건. 음. 그러니까 이 경찰이 지금 이러고 있다니까? 이게 뭐야? <laughs> 그게 뭐냐면 어 이게 뭔지 아세요? 이분들이 수사를 참 열심히 했어요. 이게 뭐냐면 어 이거야. 이거에 대한 결과. 아, 나 뭔 전기통신 기본법인지도 모르겠고 어 이분들이 이걸 위해서 노력해, 노력은 했어요. 뭔 노력을 했냐? 진짜 노력 많이 했지, 이분들. 응? 이거. 이렇게 노력해갖고 전기통신 기본법이래. <laughs> 이렇게 많이 나와갖고, 어, 내사해가지고 전기통신 기본법이라는 거야. <laughs> 아니, 무슨 정보통신 기본법은 뭐야? 나 뭔 말인지 모르겠어. 어? 압수수색까지 하고 막 난리치더니 전기통신 기본법이래. 난리, 뭐, 내가 요금을 안 내나? 내가 요금 안 냈나? 어? 아니, 다섯 번이나 압수수색하더니 기껏 하는 게 전기통신 기본법은 뭐야? 아니, 스물다섯 명. 이거, 이거 전기통신 기본법 때문에 이렇게 스물여섯 명, 여섯 명. 이게 전기통신 기본법이 뭐야? 그러더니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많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야, 이번에 그 성폭력 그거하고 더 커질 거야, 이거 일이. 어. 남동서. <laughs> 아, 지 멋대로 쓰더라고. 어? 어, 어. 아, 이게 조사 과정에서 말도 안 되는 행위를 갖다가 만들어갖고 전기통신 기본법은 뭐야? 아, 불 안 켜졌어요. 그거 맞아요. 그건 인정해야죠, 내가. 예. 불 안 켜졌죠, 알면서. 예. 에어컨 안 켜졌나? 예.
나 살다 살다 이런 법 처음 봤다니까. 음. 네. 이번에 뭐 동탄경찰서도 더 큰 일이 아니겠어요? 네, 네, 비디오 어서 오세요. 아, 에어컨 안 켜줘서 그런가? 난 에어컨 켜준 것 같은데요? 왜냐면 내가 더우니까. 음, 음. 아, 불 켜준 것 같은데? 네. 음. 전기통신기본법이래잖아요. 저렇게 하고 한 게 전기통신기본법이야. 우리 어머니 집 다 압수수색하고 전기통신기본법이래. 그것도 인지수사래. 어? 어? 네? 네? 아니, 아니, 음료수를 안 주지. 내가 왜 줘, 얘네들을. 음. 아니, 그리고, 어, 그리고 뭐, 내가 피해자거든. 피의자라고 바뀐 거야. 그러면 같이 내가 시켰다고 뭘 시켰대. 가짜 경찰을. 그러면 걔도 내가 시켜서 행한 거니까 보내야 되잖아. 근데 내가 시키지도 않은데 시켰다는 거야. 그리고 나만 기소한 것 같아. 뭐 이런 법이 다 있냐? 음, 아니, 속상하진 않아요. 웃기잖아. 경찰 망신, 망신, 개망신 당한다. 진짜 남동서. 내가 그 녹음한 거 다 있잖아. 응? 응? 어! 이거 한번 들어봐요, 얘. 아, 골 때리다니까? 나도 성질이 나지. 어떤 식으로 조사를 하냐면, 어. 맨날 웃겨. 이거 속기대 다 떠났잖아, 그래서. 아.
거죠.
그러니까 뭘 해줄 수 있어요?
그거, 그거 말씀드린 거.
그러니까 저는 아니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데 제가 지금 녹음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요. 이거 다 있잖아 내가. 음. 연락할게요. 어. 어, 다운 안 받았구나. 아, 카톡 다시 깔아갖고. 꽤 많아. 이거 들어봐요. 내가 들려줄게. 음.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 너무 아까 얘기
이것도 하나 너 보여드려줄까? 얼마나 웃기냐면, 어, 나를 괴롭힐 목적으로 이제 고름 주는 거 있잖아. 고름 주는 걸로 가는 거야. 어? 일부러 하나만 하면 끝나요. 하나만 끝나요. 그리고 일 분이면 끝나요. 그러고 계속 괴롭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니까 이거는 그래도 두 하고 있으면 아니 그러니까 내 말
가짜를 갖다 놓죠.
김 사장님의 대답은 아니에요.
들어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게 지금 안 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넣어버리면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지가 다 써. 내가 한 말 중에.
아까 얘기해서 십 분 안에 끝난다는 게 지금 삼십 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 이게 뭐냐면 내가 이제 열 마디를 하잖아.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변, 뭐, 그거에 대한 입증을 하고 내가 이제 말 실수하잖아. 그것만 쓰는 거야. 나머지 다 빼버리고. 이거 아까 말했잖아요. 근데 이 뜻이 아니잖아요. 그랬더니 그래도 이 말 중에 이게 있었잖아요. 아니, 이 뜻이 아닌데 왜 내가 한 말을 그러면 전체 다 써주세요. 이렇게 된 거야.
겁나게 웃겨, 요새 경찰들.
이런 걸 갖다 넣어서.
지금, 지금 날이 나니까 연락하고
선생님 이렇게 된 게 아니고요.
아,
질문에 답을 했고 그다음에 이 말이 왜 나왔냐면 아니야 됐어. 다 했어. 다 했어. 말이 나.
야, 일부러 이러는 거야. 일부러 이런 걸 넣고.
그걸 어떻게 어떻게 만약에
아니, 왜냐면 지금 했잖아. 그럼 이런 내용이 필요 없는 거잖아. 중간에 얘기한 걸 조사 내용하고 상관없는 걸 넣는 거잖아.
빼주실 순 없어요, 근데?
하고 있고 살펴보고 있는데 이런 걸 왜 넣는 겁니까, 이렇게?
네, 이런 거는 상관없으니까 빼주세요.
요, 요,
예, 예.
아니, 나한테는 내가 안 한 게 아니잖아, 지금.
잠깐만, 읽어보고.
하고 있는데 얘기하잖아요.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이걸 왜 넣죠?
요 당시 때는 요렇게 지금
아니, 근데 그거를 상황 그럼 전체를 다 넣어야지. 왜 필요한 것만 넣으시냐는 거지.
어떤 전체.
그럼 저희도 아까 이제 상 수사관님이 질문하지 않았는데 여기 들어간 부분이나 그런 거 다 넣어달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아,
근데 이건 되게 사적인 문제니까 이런 거 그냥 빼달라는 거죠.
알아요.
결국에 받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그럼 이렇게 할게요. 요거는 금요일 조사가 어려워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다 라는 거죠.
네, 맞아요. 다음에 와서 조사를 받고.
그러니까 뭐 여기서 뭐 왜냐하면 저희들이 내 말 들어봐요.
아니, 근데 안 하고 있나요, 지금? 아니, 안 하고 있나요? 아니, 안 하고 있냐고.
아, 했는데 조사 아니 조사 내용이
그러면 됐잖아요. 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사를 해서 조사 받고 있는데 조사 거부한다고 듣는 거야. 하고 아니 하고 있잖아요 그런 거지. 근데 조사를 거부한다 이렇게 쓴 거야.
있잖아요.
할 게 있는데 오늘 조사는 여기서 마무리를 원함으로
조사할 게 더 있었나요?
이따고 제가 이십 분 시간을 줬잖아요.
아, 그럼 그렇게 하십시다. 예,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예, 조사할 게 나왔으나, 오늘은 약속, 다른 데 조사도 잡혀있고 일정이 잡힌 관계로
그럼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그렇죠. 이제 그런 그런 내용에
여기서 마무리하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내용인데 그렇게 써달라고 이렇게 쓰지 마시고.
암만 지직거려.
아니, 근데 이게 그런 내용은 전혀 없어서.
난 이런 질문을 이렇게 쓴다면 지금껏 다 넣어야 돼요. 지금까지 나하고 얘기한 걸. 다 넣어주세요. 지금까지 한 거 싹 넣어주세요.
알았어, 됐어.
<laughs> 알았다고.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진술 녹화 그대로 싹 넣어주세요. 그러면 대답한 거, 둘이 얘기한 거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십 분만 받으면 이거 뺄게요.
필요한 것만 넣어.
아니, 다 넣어, 다. 지금까지 거 싹 넣어버리면
그래서 빼면 되고.
십 분 주죠.
돼. 어?
자, 뺄게요. 자, 뺐습니다.
야,
아, 힘드네, 힘들어. 자,
누굴 누굴 웃으시면서 힘들어요.
아니 예를 들어서 이제 열 개를 얘기하면 거기서 이제 지가 필요한 것만 쓰는 거야. 어? 내가 얘기한 건 안 듣고.
지금만 나예요. 나 지금 잠도 못 자고 아픈 상태에서 이러고 있는데,
그 마지막으로 수정해달라는 거 해서 뽑아주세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는 날인할 필요 없는 거야.
야, 진짜, 너, 야, 지금 봐봐. 시간이 삼십 분이 넘, 사십 분이 넘었어. 아까 이십 분 안에 끝낸다는 게 지금까지요. 다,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삼십 분이 넘었어.
수사관님 저기 프린트 할 정도로 담배 한 대만 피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다섯 시 반이야. 다음에 한다면서 내가 약속이 있다고.
십팔 시까지 했다, 한다고 그랬어요, 처음에는.
아, 여보세요.
십팔 시까지.
전화가 와서 시간이 변경됐잖아요. 이거는 이번 달에 오늘 못 받으면 넘겨야 되니까.
그걸 갑자기 그렇게 변경하시면 어떡해요.
프린트 해주세요. 저희 담배 한
또, 또 봐봐요. 음.
그게 아니고 마지막 질문이라고 했고 내가 몸이 아프고 경찰서에 약속이 잡혀 있으니 부족한 건 다음에 한다고 하는데 지금 막, 막무가내로 진술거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날짜지.
그리고 나한테 주작이라고 얘기하시면서 난 아니 서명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나한테 보낸 마지막 질문이라고 그러고 계속 나를 고의적으로 괴롭히려고 하는 건지 마지막 질문이라면서 계속 질문하고 있어요.
자, 여기 그러니까 서명 안 하시, 안 하시고 가실 건가요? 자, 안 하고 가실 겁니까?
아니 안 하고 가는 게 아니죠.
그러면 읽어보고 아니면 가자.
네. 아니 내 말은 계속 이렇게 괴롭히잖아.
이제 안 한대. 안.
아니 아까도 안 한다고 그러고 또 물어보잖아.
또 그러면 그때 가자. 이제 안 하신다고 하니까 읽어보고 날이랑 갈게요.
자, 거기까지만 읽어볼게요.
자, 더 이상 질문을 안 할게요, 그러면.
네네네.
예.
아니 왜냐면 아까 질문을 안 하신다고 그게 마지막 질문이라고 계속 이렇게 다음에 내가 분명히 약속이 있고 조사가 잡혔으니까 좀 연기해달라고 얘기한 건데 계속해서 마지막 마지막 하면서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고의적으로 난 이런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다음에 해도 되는데.
자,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저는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그렇게
네.
네, 그러면 읽어보고 하고 가자.
생각하세요.
음. 무슨 경찰이 참 어이가 없네. 그래서 약속 잡아놓은 거야 벌써 몇 개월 전부터. 못 때려. 아 그래요? 아 또 뭐 땄나 보지 뭐 지가. 어, 그뭐 신경 안 쓰는데.
난,
네.
사- 정확히 하면 저 상현입니다, 형님. 상현.
청소자 누군데 제가 전화해드릴게요. 조금, 조금 양해해달라고.
아 그냥 그거까지는 하지 마세요.
아니요. 아빠가 박상현이랑 통화 답을 다르게 하면 박상현이 아니라 이상준을 사친한 박상현이랑 통화를 한 거고
음. 네네. 제 답변이에요.
그렇죠.
질문을 고치는 건 아니고 뭐죠?
박상현과
제가 그렇게 해서 보낸 겁니다.
끝에서 열다섯 살쯤. 응, 저는 그런 사실은
네. 이 풀 영상이 있어요. 거기서 편집 잘라가지고 너가 나한테 얼마나 어, 나를 갖다가 나는 주작한 게 아니거든. 만들어가는 거야. 가짜 경찰을 만들어냈다고. 내가 피해자거든요. 그더니 한다는 말이 이걸로 <laughs> 아니 내가 가짜 경찰을 만들어냈다고 존나게 인지수사를 뭐 일 년 넘게 하더니 기껏 한다는 게 이거야. <laughs> 이건 뭔 법이야? 전기통신 기본법이래. 난 듣도 못 지능범죄수사팀에도 이렇게 한 거야. 어? 나 어이가 없네. 아니 송치해도 상관없지만 아니 난 얘네들 왜 이러냐? 그러니까 이번에 그, 그, 그 화장실 성폭력범 사건이 생기는 거야. 근데 이건 더 아이러니예요. 음. 더 아이러니한 게 있어. 뭐 과장하고 통화 틀어주면 골 때린다니까.
아무튼 쇼를 하는 거야. 그리고 용진아, 어. 아, 그런가 보다. 내가 요금을 안 냈어요. 그리고 어, 용진아, 너 뭐 불성친한 거 남동에서 한 거 있잖냐? 다 이의신청 들어가고 있어. 응. 그리고 너 지금 재판받는 거 이의신청이잖아. 불성친 났다고 자랑하는데 그럴수록 남동서는 더 불편해지는 거. 네, 없어요. 나온 게 전기통신 기본법이래잖아. 압수수색하고. 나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무슨, 아니 내가 무슨 성범죄를 저질렀어. 화장실에서 뭐를 했어. 남동은 이, 예, 아, 쓰러지죠, 누나. 전화되니까 대응하고 그걸 법적인 걸 다투는 거지. 예, 예. 골 때린다니까? 이거 이제 내가 이거 얘네들 경찰이 나한테 욕하고 막 한 거 있잖아요. 그거 편집해서 이 영상이랑 올리면, 만들어서 올리면 쓰러진다니까? 음. 봐봐. 지금 이번에 동탄 서장 사임하라고 그러잖아. 예. 네.